천안함이 침몰해 장병 46명이 실종됐습니다.
Effect, but I think the authoritative source here would be the South Korean.
北朝鮮が関与した可能性は低いとみられています。
46명의 실종자 가운데 아직 시신이 발견된 승조원은 없습니다. 그리고 함 위에 있던 이들은 사고 당시 미처 밖으로 빠져나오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30여 년 만에 최악의 참사입니다.
처음 뉴스를 접했을 때는 단순한 사고로 받아들였었고 안보의 위기, 그다음에 전쟁 위기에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순간 항아로스러운 게 우리
사건이 벌어지기 일정 시간 이전까지도 아무런 조짐이 없었다는 걸 확실하게 증언할 수가 있습니다.
군 당국의 발표는 오락가락 그 자체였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미스테리했어요. 배가 전부 이제 인양이 된 다음에 이제 밝혀지는 거니까.
인양 작업은 선체를 수면 가까이 끌어올려 배수 작업을 거친 뒤 바지선에 올리는 순서로.
천안함의 마지막 귀하를 위한 조류 작업을.
2010년 3월 26일 밤, 천안함의 승조원들은 닥쳐올 비극을 모른 채 평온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날 밤 그들이 죽음을 맞은 이유에 대해 명확히 알고 있지 못합니다. 그들이 탄 배는 남북이 대치한 백령도 인근에서 침몰했습니다. 함수와 함미가 인양된 뒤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한 민군합동조사단은 5월 20일 천안함을 침몰시킨 범인으로 북한을 지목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지 두 달도 안 된 시점이었고 6.2 지자체 선거운동 개시일이었습니다.
천안함은 어뢰에 의한 수중 폭발로 발생한 충격파와 버블 효과에 의해 절단되어 침몰되었고, 무기 체계는 북한에서 제조한 고성능 폭약 250kg 규모의 어뢰로 확인되었습니다.
합조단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백령도 서쪽에서 경비 중이던 천안함은 9시 22분경 한미 해군 레이더망을 피해 잠입한 북한 잠수정에 의해 기습당합니다. 이 연어급 잠수정이 쏜 중어뢰가 천안함 가스터빈실 아래에서 폭발해 버블 효과 물기둥을 일으켰고 천안함의 허리를 쪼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합조단의 결론은 곧바로 숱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가장 지금도 설명이 되지 않는 부분이 스크류 부분입니다.
상당히 심각하게 손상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S자 형태로 휘어 있습니다.
두 군데에서 다량의 흡착물질을 채집하였습니다.
If the sample contains aluminum 2O3, oxygen intensity should be much, much weaker than aluminum. The ratio should be 0.23, very different from the value.
위의 도면은 북한 어뢰의 설계 도면으로
어뢰 설계도가 잘못 제시된 것은 저희가 명확하게 증거를 갖고 있었어요. 그걸 비교해보면 같은 어뢰 설계도가 아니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21시 45분경, 21시 22분에
21시 30분에,
발생 시간과 장소가 아직까지도 확정이 되지 않은 것이고,
백색 섬광 기둥을 관측했다는 진술 내용 등은 물기둥 현상과 일치하였습니다.
누구도 물기둥을 본 사람이 없어서 물기둥 없이 어떻게 폭발이 가능했는가에 대한 설명이 지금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 물기둥이 있었다는 근거로 매우 믿기 힘든 얘기들을 했어요. 견시봉의 얼굴에 뺨에 물이 조금 튀었다라든가.
취재진이 단독 입수한 러시아 조사단 보고서 요약본에 따르면 러시아 조사단은 사건 원인과 시간에 대해 한국 측 조사 결과가 들어맞지 않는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러시아 조사단은 천안함이 기뢰에 의해 침몰됐을 가능성을 제기했고 그 이전에 수심이 낮은 해역에서 1차적 사고를 당했다고 봤습니다. 즉, 사고가 두 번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정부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들의 반응을 미리 사전조사한 게 있습니다. 러시아가 그것이 외교적 언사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북한이 천안함을 공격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상당히 고무적인 반응이었고 그것 때문에 러시아 조사단을 초청을 해서 천안함 조사 결과에 대해 쐐기를 박고 싶어 하지 않았나.
이와 관련해 도널드 그레그 전 주한미국 대사는 뉴욕타임스 인터넷판과 인터내셔널 헤럴드 트리뷴에 흥미로운 글을 기고했습니다. 러시아 고위 인사에게 왜 자국 조사 결과를 공개하지 않느냐고 물어봤더니 그 조사 결과가 이명박 정권에 큰 정치적 타격을 주고 오바마 행정부를 당황하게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그레그 대사가 들었다는 그 러시아 친구는 제가 알기로는 상당한 고위직으로 알고 있습니다. 러시아 정부의 조사 결과를 얘기할 수 있는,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고 신뢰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러시아 조사단은 스크루에 엉켜있는 어선 그물의 존재를 환기시키고 폭발이 일어나기 전에 천안함이 해저면에 닿아 스크루가 훼손됐다고 설명합니다. 즉, 천안함이 직면한 1차적 사고는 좌초 혹은 그와 유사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30년간 해난 구조 작업을 해온 이종인 씨는 천안함 사건의 원인이 좌초라고 주장해왔습니다.
배 상태만 따져서 그건 단순하게 그냥 끊어진 거야. 통하고 치면 여기가 1200톤의 힘이 여기에 작용한 거와 마찬가지예요.
이 그래픽은 사고 당일 밤 9시부터 사고 순간까지 천안함의 항적에 대해 군과 전문가의 설명을 바탕으로 재구성해본 것입니다. 군의 공식 폭발 원점은 수심이 45m가 넘어 좌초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천안함의 좌초 가능성과 관련해 주목할 만한 진술이 있습니다. 바로 백령도 해안 박아무개 초병의 자필 진술서입니다. 그는 당시 섬광을 목격했다는 김아무개 초병과 함께 초소에 있었습니다.
섬광으로 추정되는 어떤 것을 봤다는 거지 물기둥을 봤다라는 증언을 한 바는 없다는 게 또다시 드러나가지고 지금 논란거리가 됐다는 겁니다.
그 역시 섬광을 목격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섬광이 두 개였으며 오른쪽 섬광은 두무진 돌출부에 의해 가려져 잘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가 섬광을 봤다고 지목한 지점은 두무진 끝자락이고 군의 공식 폭발 원점과는 상당한 거리가 있습니다. 게다가 수심이 얕아 좌초 가능성이 있는 지역입니다. 군의 공식 폭발 원점은 탁 트인 바다라 불빛이 가려질 여지가 없습니다.
합조단의 임의로 북쪽에서 본 걸 남쪽에 있는 폭발 원점에서 일어난 물기둥을 본 것으로 해석해 버렸어요. 그거는 조작입니다.
그의 다음 진술은 더욱 놀랍습니다. 그는 밤 9시 30분경 초소 기준 180도 방향으로 3km 떨어진 지점에서 해군함이 좌초된 초계함을 구조했다는 것입니다. 이 지점은 수심이 얕은 해안 인접 지역입니다. 게다가 좌초라고 쓰고 있습니다.
아예 다른 곳을 봤어요. 늘 관측하는 지역이고 시야가 아무리 나빠도 확인이 가능한 곳이다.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진술하고 그 진술을 지금까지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최문순 의원과 기자들은 알파 잠수 이종인 대표의 도움을 받아 이 지점에 대한 해안 조사를 벌였습니다. 그 결과 해도상에는 존재하지 않는 여러 암초와 사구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해안 가까이에, 그러니까 백령도 가까이에 해도에 나와 있지 않은 수심에만 있는 그런 암초들이 좀 있고, 또 이렇게 겉으로 해도에도 조그맣게 표시되어 있는 겉으로 드러나 있는 암초들이 있습니다.
러시아 조사단은 또 사고 시간과 관련해 뜻밖의 사실을 알려줍니다. 천안함 내부에 설치돼 있던 CCTV의 마지막 촬영 시간이 군 발표와 달리 9시 17분이라는 겁니다. 군은 CCTV가 전류가 끊기기 1분 전까지 녹화되도록 설정되었으며 마지막 촬영 시간이 21분이므로 군의 공식 사고 시각 9시 22분과 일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때문에 CCTV 시간은 군의 주장을 뒷받침해주는 중요한 근거였습니다.
그러니까 CCTV가 끊겼다면 민군합동조사단의 발표대로라면 22분경에, 9시 22분경에 끊겼어야 되는 거죠.
마지막 촬영 시간이 21분인지 17분인지는 CCTV 동영상에 찍혀있는 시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CCTV는 상황이 벌어진 시각을 정확히 알 수 있도록 화면 어딘가에 정확한 현재 시각이 찍혀 나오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군이 국회 천안함 특위위원들에게 제공한 CCTV 화면 스틸을 보면 어디에도 시간은 찍혀있지 않습니다.
그 차이가 나는 거는 카메라마다 시계가 내장돼 있어요.
아, 예.
내장된 시계에서의 이제 미상의 오차, 저장되는 그 소컴퓨터가 있는데 컴퓨터상의 이제 미상의 시간 오차.
예. 군 역시 CCTV 화면에 찍혀있는 마지막 시간이 17분이라는 점은 인정했습니다. 그렇다면 군 설명대로 CCTV가 실제 시간과 오차가 날 수 있는 것인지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
성장성 한데 1%안 된다고 봐야죠. 22분인데 <coughs> 발생 시점 22분인데 왜 17분밖에 안 되는지는 저도 미스터리네요.
미스테리는 이뿐이 아닙니다. CCTV 시간은 각기 다른 시간대에 끊겼으며 빠른 것은 13분에 끊긴 것도 있습니다.
이게 한 번에 딱 끊겼어야 되는 건데 그 끊긴 시간이 다 다릅니다. 그것이 도저히 좀 이해가 되지도 않고 설명도 잘 되질 않고 있습니다.
감지가 움직임이 감지됐을 때만 저장이 되도록 시스템상 돼 있다.
그렇게 돼 있으려면은 그 화사 있는 데는 계속 17분까지 찍혔어야죠.
그러니까 그랬어야 되는데 거기는 왜 그랬는지 그거는 이제 우리가 시간 오차로밖에 판단이 안 돼요.
네. 그러면은 디젤 기관실은 13분에 끊겼지만 20분 58초라고 봐야 되는데 이게 13분으로 끊겨 있는 걸로 시간 오차가 되어 있는 거다.
이것도 22분, 이것도 22분, 다 22분이야 그 얘기 아니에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또한 군은 당초 천안함에 설치한 11대의 CCTV 가운데 6대만 부분 복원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천안함 CCTV 복원을 맡은 업체의 말은 다릅니다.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있는 데이터를 적으로 이제 살리셨으되 순차적으로 그 이후에 어쨌든 그 안에 있었던 9시에서 9시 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데이터도 다 복구를 하시긴 하신 거군요.
군은 국회 천안함 특위위원들에게 이 스틸을 CCTV의 마지막 장면으로 제시하면서 장병들이 운동을 하는 등 평온한 상태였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화면 속에서 순찰을 돌며 5곳에 등장한 A 하사의 시신은 함미가 아닌 함수 쪽 자이로실에서 나왔습니다. 스틸 속에서 A 하사는 얼룩무늬 군복을 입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신은 검은색 동절기 근무복을 입은 채 발견됐습니다. 스틸 속 장면과 사망 순간 사이에 일정 시간 간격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디젤 기관실에서 근무하던 두 하사의 시신은 각기 다른 곳에서 나왔습니다. 한 명은 그대로 디젤 기관실에서 발견된 반면 다른 한 명은 승조원 식당에서 발견됐습니다. 군은 이 장면이 CCTV에 찍힌 마지막 장면이라고 하면서도 녹화 시간을 뺐습니다. 우리는 이 장면이 실제 천안함의 마지막 순간인지 아니면 9시 13분에서 17분의 상황인지 알 수 없습니다. 또한 이 장면 이후 어떤 상황이 발생한 것은 아닌지도 알 수 없습니다.
부득이 상황일지 원본을 공개하겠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13분에서 17분은 MBC가 공개한 바 있는 해군 및 해경 상황일지의 최초 상황 발생 보고 시간과 비슷한 시간대입니다. 9시 22분 전에 다른 상황이 있었다면 아무 이상이 없었던 천안함이 어뢰 공격으로 일격에 침몰됐다는 군의 발표는 설득력을 잃어버립니다. 어뢰 공격의 직접 증거인 1번 어뢰는 끝없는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폭발 원점을 중심으로 가로 500야드, 세로 500야드를 정밀 수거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게다가 어뢰를 발견했다는 폭발 원점 인근에서 정밀한 수색이 가능했는지도 의문입니다. 최문순 의원과 기자들은 공식 폭발 원점 근처 해역을 조사하다가 2000톤급의 침몰선을 발견했습니다.
소위 1번 어뢰를 건졌던 그 선주를 만났는데 그 당시에 침선 때문에 어뢰를 건지는 쌍끌이 어선들을 운영하기가 쉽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피해 다니면서 작업을 해야 됐기 때문에.
합조단은 이 침몰선이 일제시대의 상선으로 추정된다며 그 존재를 사건 초기부터 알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천안함과의 연관성이 없는 것으로 판단해 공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그러나 이 정도로 큰 침몰선이 해당 해역에 잠겨 있었다면 일본 어뢰를 수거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라고 합니다.
그 부러진 자리에서 그걸 건졌다 그러는데 어뢰를 그 침몰 지점에서 불과 한 200m 떨어져 있는데 그런 장애물이 있다면 그 근처에는 가지 않았다는 얘기야.
조류와 수심을 고려할 때 쌍끌이 어선의 그물 길이가 300m가 넘어야만 쌍끌이 어선 운용이 가능하며 이 경우 침몰선을 피해 다니며 정밀 수색한다는 것은 힘들다는 것입니다.
이 끄는 배는, 쌍끌이 배는 그 침선보다 100m 북쪽에 더 가 있어야지 얘가 걸린 거라고. 예? 그럼 그걸 끌어올리려면, 끌어올릴 때 이 배에 걸릴 수가 있다는 거죠.
러시아 조사단도 이 증거물이 6개월 이상 수중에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며 증거 능력에 회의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어뢰 폭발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은 바로 충격파입니다. 수중에서 폭발이 일어나면 먼저 충격파가 물을 타고 구형으로 전파됩니다. 이후 가스버블이 팽창과 수축을 거쳐 수면에 도달하게 되면 강력한 물기둥으로 솟구치게 됩니다. 선체를 직접 타격하는 버블제트 물기둥에 대해서는 그동안 많이 알려져 왔습니다. 그러나 실제 폭발 에너지의 53%를 차지하는 것은 바로 이 충격파입니다. 국내의 한 연구원은 이 충격파가 중력 가속도의 18배, 즉 18G를 넘어가게 되면 머리의 인체 안정성을 확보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18G, 50G를 설정하신 거를 어떻게 그렇게 설명을 하셨는지, 설정을 하셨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미국 나사에서 실험한 가지고 정해놓은 어떤 기준값이거든요.
합조단은 그동안 천안함의 경우 TNT 200~300kg 규모의 수중 폭발의 영향을 받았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 영향에 대해 전문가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한 100G까지 더 이상도 받을 수 있어요. 이 사람이 막 총알같이 날아갈 거야. 펑 하고. 그러면 뭐 여기 부딪히고 저기 부딪히고 뭐 찢어지고 뭐 골절되고 그거에 맞아서 떨어지고 죽고 하는 게 그래서 있는 거죠.
이 장면은 사건 발생 13일 만인 4월 7일 국군 수도병원에서 기자회견 자리에 선 천안함 생존자들의 모습입니다. 일부를 제외하곤 대부분 큰 부상 없이 멀쩡합니다. 이들이 백지의 충격을 받은 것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사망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소는 천안함 사망자들의 사체를 검안한 결과 일부 골절이 있지만 사인은 전부 익사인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1번 어뢰의 실제 폭발량은 그간의 설명보다 훨씬 강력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한국기계연구원에서 이달 중순까지 나머지
천안함에서는 TNT 외에도 HMX와 RDX라는 고성능 폭약이 검출됐는데 흔히 이런 폭약을 혼합해 훨씬 강력한 폭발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같은 탄두지만 뭐 TNT로 메꿨을 때보다 뭐 2배라든지 3배라든지 폭발 위력이. 그런데 전문가들은 그걸 하죠, 당연히.
폭약이 되겠습니다.
5월 20일 발표 이후 3개월간 합조단은 시뮬레이션 결과 TNT 200~300kg 규모 폭발 시 천안함과 유사한 손상이 발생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백령도 인근에서 발생한 지진파의 세기도 TNT로 환산하면 250km 규모로 파악돼 1번 어뢰의 폭발량과 일치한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할 때 1번 어뢰의 폭발량을 TNT로 환산하면 350에서 500km 규모가 되므로 합조단의 설명은 심각한 오류에 빠집니다. 합조단 역시 이런 오류를 인식했는지 9월 13일 낸 최종 보고서를 통해 3개월 넘도록 유지해왔던 설명을 뒤집었습니다.
큰 폭발 위력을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시뮬레이션 해보니 TNT 360km 규모가 맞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뮬레이션 결과로
그러나 지진파의 크기와의 불일치는 명쾌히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지진파는 합조단이 그동안 사고 장소와 시간을 특정하는 근거로 사용돼 왔습니다.
레일리 윌리 공식은 어떤 자연의 인과관계를 법칙화시킨 것은 아니고 무수히 많은 수중 폭발 실험을 통해서 만들어진 실험치의 공식입니다. 그래서 의식복 현상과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어뢰를 쐈다는 북한의 연어급 잠수정에 대해서도 설명이 명쾌하지 않습니다. 군의 설명에 따르면 이 잠수정은 기지에서 사고 지점까지 디귿자 모양으로 310km를 이동해 왔습니다.
모니터로서 북한이 연어급 잠수함 위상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 잠수정의 속도는 시속 5km에 불과해 목표 지점까지 도달하는데 이틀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틀 동안을 와가지고 4m 정도 잠망경을 꺼내가지고 그 잠망경으로 멀리 있는 천안함, 그리고 또 기동하고 있는 천안함이죠. 그래서 단 한 방을 쏴서 그걸 맞췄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간 거죠.
사실도 아니고 확인된 정보도 아니고 그랬으리라고 추정한다는 것이고요. 들키지도 않고 디귿자로 NLL을 돌아왔을 것이라는 추정. 이것은 무슨 항적이 있고 이런 게 아닙니다. 그냥 논리적 추정일 뿐이에요.
전문가들은 천안함 사건을 미 해군의 아이오와함 사건과 비교하곤 합니다. 1989년 4월 아이오와함 선체의 포탑에서 의문의 폭발이 일어나 47명의 수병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해군은 조사 3개월 만에 동성애자인 포병 클레이튼 하트윅이 고의적으로 뇌관을 건드려 폭발이 일어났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미 의회는 조사 결과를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해군은 사고 직후 현장을 제대로 보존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의회는 독립기관인 샌디아 연구소에 조사를 의뢰했고 2년에 가까운 재조사 끝에 하트윅의 유족은 군으로부터 사과를 받아냈습니다.
외국에서도 군 관련 사건은 조작 시도가 항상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건들이 이제 추후에 어떤 의회의 그런 그 관심과 국민 여론의 관심에 따라서 이제 사건이 규명되는 그런 과정들을 거쳤기 때문에 재조사를 해야 된다.
천안함의 경우도 조사 주체와 기간에 대해 외부는 물론 합조단 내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날씨를 봤을 때 바다 작업을 할 수 있는 거는 2달 동안 열흘 정도밖에 시간이 없었는데 그 가능성 있는 6가지에 대한 나머지 그런 조사를 했냐 이거지. 전혀 안 했다는 거죠.
이걸 명쾌히 밝히려면은 사실 기간을 좀 더 지금 길게 잡아가지고 예산도 좀 투입하고 좀 면밀하게 처음부터 하나씩 다 짚어가는 게 저는 뭐 사실은 맞다고 봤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한반도 정세가 중대한 전환점을 맞고 있습니다. 그때 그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천안함 이후 한미는 대규모 해상 군사훈련을 강행했습니다. 중국과 북한도 군사훈련과 해안포 사격으로 맞섰습니다.
신냉전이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미국이 중국과의 힘겨루기를 계속하는 그 과정에서 천안함 사건이 나와버리니까 완전히 한미와 북중 이 동맹 대 동맹의 대결 구조로 들어가 버리면서
한국의 대미 의존 외교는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켰고 북한은 급속도로 중국의 영향권으로 편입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정치적 목적으로 천안함 사건을 활용하다가 중국으로부터 지금 견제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됐고 경제적 불이익을 안게 됐고 이란 제재 동참하라고 하는 미국의 요구를 거절할 수 없게 됐고 굉장히 어려운, 어려운 지금 국면으로 빠져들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천안함 침몰의 원인이 무엇인지는 명확치 않습니다. 그러나 조사 과정과 정보 공개가 부실했다는 것은 명확합니다. 이 부실한 조사에 한반도의 운명을 맡기기에는 오늘 우리의 상황이 너무 엄혹합니다.
영원히 너의 아래 있을게. 함께하는 세상 하니 TV.